안녕하세요. 삼공육 나르샤 TV 유월 이십이일 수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이 많이 밀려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제가 지난주에 이제 후반에 어 이제 말씀드렸었던 이제 잘 열지 않는 코스닥, 코스피 이제 일봉, 주봉 차트 보여드리면서 의견을 드렸었던 부분이 지금이 어 정말 고비이고 여기서 밀린다라면 이제 크게 또 좀 하락할 수도 있는 그런 중요한 장이고 배트 짧게 매번 좀 강조드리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뭐 플러스로 좀 올라왔다라고 해서 그래서 뭐 시장이 이제 돌려질 거다 이런 지금 그런 한순간에 또 일희일비할 수 있는 이런 장은 아니고요. 충분히 아, 또 시간 갖고 확인된 이후에 음, 그때 이제 신중하게 매매를 또 진행해야 되는 이러한 장입니다. 그래서 많이 빠졌으니까 이제 또 오르겠지, 즉 뭐 계좌를 빨리 복구하고 싶은 그런 마음에 또 조급함으로 매매를 잘못하다가는 손실을 더 키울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냉정하게 어, 또 종목 시장 판단하면서 어, 매매 또 접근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또 이제 또 종목들 한번 또 체크해 볼 텐데요. 우선은 원숭이 두창 관련해서 이제 어제 장 뭐 끝나고 이제 어 뉴스가 나온 거죠. 어 국내 이제 발생 이런 뉴스와 함께 오늘 뭐 미코바이오메드가 상한가를 갔고요. 그래서 우리가 계속 또 체크해 보던 종목 앞선 고점 넘겨놓고 음, 또 이제 오늘 멋지게 상한가를 올라가 버렸습니다. 자, 블루베리도 또 계속 삼공육 터치하는 움직임 두 번 있었던 이후에 또 오늘 삼공육 자리에서 스타트를 하면서 강하게 올라서 상한가로 마감을 했고요. 자, 진매트릭스도 오늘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런 앞선 고점까지 넘겼는데, 자, 이제 이 종목들 상한가로 간 이후에 뭐 지금 시간에서 움직임들 보셨겠지만 지금 진매트릭스 경우에 뭐 백신, 진단키트 개발 계획 없다, 뭐 이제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지금 이제 시간외에서 종목들을 많이 좀 끌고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내일 움직임이 어떻게 될진 모르겠는데, 음, 이게 뭐 단타 잘하시거나 하는 분들 아니면 내일 막 움직이니까 이제 다시 갈 거다라고 해서 막 접근하는 거 정말 쉽지 않다라는 거 이제 꼭 명심하면서 어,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우리가 보던 시노펙스. 자, 시노펙스 저는 이제 이게 원숭이 두창으로 오늘 또 엮이면서 오늘 또 상승을 했습니다. 저는 이제 거래 들어왔고 내려왔다가 이십일선 이런 지지 본다라고 하면서 오늘 삼공육 위에서 이제 입질했었던 거 다행히 조금 올라왔고 앞선 고점에서 매도한 게 아, 다행히 또, 음, 또 좀 오늘 수익을 줄 수 있었던 이런 종목이었고요. 그래서 이 종목도 이제 앞선 고점 종가로 이제 마감을 하지 못하다 보니까 조금 또 조심해야 되는 이런 타이밍이 되죠. 그리고 급성간염 계속 봤었던 거, 그리고 또 이제 어, 차백신연구소가 지금 최근에 원숭이 두창 움직일 때 이제 흐름 나오는 거 같이 체크하고 있었는데 이 종목도 앞선 고점, 예, 요 고점 자리를 오늘 시가로 넘겼다가 아래 꼬리 달고 이제 위로 올라왔다가 우선 도지로 모양은 마감을 했고 이제 가격은 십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얘도 이제 뭐 진매트릭스 때문에 시간외에 끌고 오고, 얘도 분봉 보시면 음, 막판에 잘 올라가다가 또 이제 더 올라갈 것처럼 다른 거 상한가 가니까 올리는 듯 하다가 막판에 빼놓고 좀 시간에 움직이고 한 부분들이 있어서 어, 이런 부분 잘 참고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처음에 이제 원숭이두창 정통 전통으로 이제 처음에 이제 제일 좀 강한 상승을 기대했었던 에이치케이이노엔도 지금 많이 밀려 있다가 오늘 거래 들어오면서 십일 퍼센트 상승, 뭐 이제 우정바이오도 올라오고 뭐 이런 부분들, 그래서 이 종목들이 더 가면 이제 또 다른 종목들이 같이 관련주라고 하면서 올라올 수도 있긴 하지만, 음, 하여튼 지금 뭐 시장 분위기 잘 체크하면서 오히려 지금 오늘 이 종목들이 지금 상한가를 많이 간 게 오늘 시장이 어렵기 때문에 이쪽으로 조금 더 쏠렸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도 좀 감안하시면서 보셔야 되고요. 혹시라도 지수가 반등을 한다라면 이런 종목들 또 어려울 수 있습니다. 순간 빠지거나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잘 체크하면서 꼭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우선 뭐 또 케이옥션이 오늘 또 상한가를 갔는데 지금 무증 관련해서 라온피플도 어제 이제 없던 거래 생기면서 올라오고 오늘도 무증 이슈로 같이 올라가는 이런 종목도 있었고요. 뭐 또 이제 에그펠레이션 뭐 이제 비료 사료 관련해서 성보화학도 어 이런 또 삼공육 자리, 또 이제 장기 이평선이 다 모여 있는 자리를 돌파하면서 앞선 고점까지 올려놓는 이런 상한가 부근에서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도 또 추가적으로 갈 수 있을지는 또 내일 잘 지켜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규 종목들 중에서 오늘 좀 움직임이 있었던 종목들이 있습니다. 최근에 좀, 어, 공구우먼 비롯해서, 어, 신규 종목 많이 올라오고 공구우먼 빠지면서 같이 빠진 종목들 외에 아직도 잘 살아서 움직이는 종목들, 지투파워가 오늘 장중에 이런 앞선 고점도 올려버리는, 어, 그런 또 강한 흐름이 있었는데 장중에 얘도 한 이십육 퍼센트 잘 올라갔다가 윗꼬리 남기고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 음, 시간 외에서 이 종목 외에 뭐 한신기계, 뭐 이제 좀 또 원전주들이 또 좀 시간에서 반등을 하는데 내일 움직임이 어떻게 나올지도 체크를 하고요. 그때 지투파워 꼭 놓치지 말고, 어, 지투파워, 뭐 한신기계, 그다음에 서전기전 뭐 이런 종목들, 뭐 이제 뭐 보성파워텍까지도 볼 수는 있는데 우선 또 앞서가는 종목들 잘 체크해서 보시면 좌-, 좋을 것 같고요. 또 신규주 관련해서 또 노을이 오늘 또 장중에 이 종목도 강하게 장중에 한 이십 퍼센트 넘게 상승을 주고 많은 라운드 피규어도 넘어섰다가 윗꼬리 남기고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상장했을 때 이런 가격 부근에서 움직임이 또 어떻게 나타날지 계속 체크를 하고요. 뭐 원준도 최근에 강하게 올라오고 얘도 이제 이런 체크해 놓은 십이만 오천 원 가격 뚫어내고 자 내려와서 우리가 또 지지 보는 삼십육 일선에서 아래꼬리 달더니 오늘 다시 십삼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자리를 마련해 놨는데 또 어떻게 움직여질지. 그 다음에 피코그램 같은 경우에도 어 장중에 좀 움직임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종목 자리 잘 지켜주면서 음, 상승하는지도 봐야 되고요. 퓨런티어도 까불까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도 관심 종목에 두면서 또 이제 자신 있는 분들은 어, 장중에 잘 어, 이제 수급 체크하면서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다음에 매각 관련해서 씨아이에스가 오늘도 이제는 앞선 고점 이런 만 칠천오백 원 부근을 넘지를 못하고 윗꼬리 남기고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간 외에서는 또 조금 상승을 하면서 아마 요 고점 부근 만 칠천오백 원 부근에서 내일 만약에 플러스로 시작을 한다라면 상승을 할지, 그래서 지금 앞서 고점 이런 어, 만 팔천 원 이런 가격대도 쉽지 않은 이런 자리이기 때문에 잘 체크하면서 보시고요. 씨아이에스 움직이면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 얘도 오늘 자리는 잘 지켜주고 있어서 씨아이에스가 앞에서 넘겨버리면 에스비아이도 좀 따라서 넘길 수 있는데 항상 따라가는 종목들은 앞서가는 종목 잘 체크하면서 보셔야 된다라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스맥도 우선은 자리는 잘 버텨주고 있어요. 약보합에서 마감을 했는데 어, 이런 또 시장 분위기에 따라서 이제 넘겨주는 흐름이 나올지 하여튼 장, 잘 체크하셔야 돼요. 지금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또 지지대는 아래에서 어, 손절 잡고 잘 체크하셔야 되고요. 자, 한탑도 삼십육 일선 자리에서 우선 자리 지켜주면서 우선 아침에 마이너스로 많이 밀려서 시작을 하다 보니까 어, 지금 양봉이긴 한데 어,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마감을 했고요. 이십일선 돌파하면서 올라가야 됩니다. 얘도 이제 경고 해제 이런 기대감과 함께 그렇게 된 이후에 움직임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잘 체크해 봐야 되는 종목이고요. 뭐 대모도 삼십육 일선 우선 계속 자리는 잘 버텨주면서 살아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계속 관심 두고 보셔야 되는 종목이고요. 현대에버다임도 우선 죽질 않네요. 이때 한번 앞선 고점 윗꼬리 달고 나서 어 지금 어제 오늘 거래 없이 우선 밀리지 않는 움직임에서 한번 더 다시 슈팅이 나올지 체크를 하고요. 자, 삼진엘앤디 이런 삼공육 자리 또 음봉으로 밀렸습니다. 근데 우선 거래가 없는 움직임이긴 한데 자, 이런 자리에서 내일 급반등이 나오지 않는다라면 또 밀려서 시간이 걸릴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 참고하시고요. 자, 아남전자는 오늘 아침에 조금 플러스로 아, 움직임이 좋았어요. 그래서 이 종목도 아침에 좀 움직여주나 싶었는데 한 육 퍼센트 정도 움직임이 나왔는데 막판에 좀 밀려서 아래꼬리 없이 좀 마감을 했고요. 어, 또 내일 이런 중요한 자리는 지켜지는지 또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자, 엔씨엔도 밀렸어요. 엔씨엔도 종목도 어, 좀 아침에 아침에 움직임은 그냥 보합권에서 괜찮았는데 또 슬금슬금 계속 내려와서 또 이제 이런 또 중요한 자리까지 내려왔는데, 자, 내일 또 이런 자리 밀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로 시작을 하면 다행히 당연히 물량 졸이면서 봐야 되고요. 이런 자리에서 다시 좀 강하게 올려주는지 또 체크를 해봐야 되고요. 음.
아까 아남전자 이런 움직임 삼공육 돌파하고 움직임 나오는 것처럼 디딤도 이때 삼공육 돌파하고 나서 얘는 좀 거래는 줄어드는데 뭐 그 지금 시장이 거래 많이 늘면서 갈만한 어 이런 종목들이 많지는 않죠. 그래서 디딤도 우선 우상향 천천히 하고 있는 이런 움직임 잘 체크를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테고사이언스는 제가 이렇게 가격 체크를 해놓고 이런 이만 원 가격대 못 넘고 못 넘고 못 넘고, 그리고 이번에도 또 시장 어려울 때도 자리를 잘 붙여놓고 있는 중 자리에서 좀 언제 돌파 하나 봤었던 종목인데 이런 종목이 오늘 거래에 들어오면서 돌파하고 또 중요한 자리 이런 또 이만 이천오백 원 이런 앞선 고점이고요. 또 삼공육 자리 있기 때문에 우선 또 정황 자리 부근에 붙여놔서 이게 또 돌파하는 흐름이 나올 수 있을지 이런 종목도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자, 그리고 모다이노칩 삼공육 자리 부근에 지난주에도 이제 윗꼬리 남기면서 밀리지 않고 이렇게 저점 높여가면서 종가로 삼공육 자리를 딱 우선 장악을 했고요. 지금 분봉으로도 막판에 또 이제 밀리지 않고 잘 마감을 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시간에서는 살짝 밀렸어요. 그래서 만약에 마이너스로 시작을 해서 바로 치고 나가는 힘, 그런 힘이 없다라면 또 좀 시장 움직임에 따라서 조금 밀려 내려와서 다시 또 삼천오백 원 이런 부분 자리의 지지를 다시 한번 체크해야 되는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내일 아침에 좀 힘있게 나가는지 이런 부분만 관심 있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스에이티이엔지도 지금 오늘도 어, 또 이제 삼공육 자리 부근에서 크게 밀리 이탈하지 않고 자리는 잘 버텨주고 있는데 약보합에서 거래 없이 마감을 했고요. 이런 종목도 음, 지금 이제 중요한 저항 자리 사천 원 이런 자리를 강하게 뚫어내는 힘 나오는지 한번 보시면서 지금 이백사십일 선과 백이십일 선 있는 이런 자리가 또 저항이 될 수 있어요. 한 사천이백 원, 삼백 원 이런 자리까지 우선은 보면서 잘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고려신용정보는 어, 이제 제가 지난주에도 계속 혼자는 보고 있었는데 흐름이 이제 언제 나올지 몰라서 이렇게 했었던 종목인데 이번 주에 이제 월요일 날 강하게 올라왔었는데 지금 요 자리 구천오백 원 자리를 지켜주고 있어요. 그리고 요 만 원에 이런 박스권 안에서 구천오백 원 만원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방향 어디로 잡는지 잘 체크해 봐야 될 종목입니다. 자, 삼성 머스트 스펙 오 호가 음, 오늘 저 장중에도 조금 봤어요. 그리고 나서 이게 밀리지가 않네요. 윗꼬리 있고 나서 제가 어, 그때 이제 말씀드릴 거는 삼성 스펙이랑 보면서 조금 시간이 걸리겠다 싶었는데 요 종목들이 오히려 지금 시장이 어렵다 보니까 오히려 이런 스펙주 이런 종목 쪽에서 움직임이 살살 나오긴 하는데 지금 강하게 지금 뭐 흘러 음 이제 세게 올려서 마감을 하거나 이런 부분은 아닌데 우선 저점 높여가면서 장중에 흐름이 한 번씩 나오고 있는 이런 부분 체크를 하시고요. 스펙 사 호 같이 보셔야죠. 자, 스펙 사 호를 제가 이렇게 가격 체크해 놓고 이런 칠천 원 지지를 먼저 본다라고 말씀드리는 이런 타이밍에서 강하게 한번 슈팅이 나왔었죠. 그러고 나서 시간 걸리는 요래서 여기 아래 상한가 갔었던 시작점, 그래서 요 지금은 육천오백 원 요 가격대가 지지가 되는지 봐야 된다라고 했는데 오늘도 이십일선 그 자리에서 아래꼬리 달고 지금 육천칠백사십 원에서 약보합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요런 자리 지켜주면서 한번 또 끼있게 움직여지는지, 그리고 지금 장중에는 머스트스펙 오 호가 좀 빠르게 움직이니까 어, 같이 두고 체크하면서 그 흐름에 따라서 스펙 사 호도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손절 자리는 꼭 잘 체크하면서 놓치시면 안 됩니다. 큰일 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때 육천 원 막 이런 때 또 내려올 수가 있기 때문에 잘 체크하면서 보시고요. 그 다음에 뭐 일진홀딩스, 어, 이렇게 크게 밀리지 않고 있는 이런 자리인데 갈 자리 못 가면 또 밀리거나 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얘는 이제 재료 한번 나오면 바로 한번 또 슈팅 나오면서 윗꼬리 나오고 바로 또 이제 장중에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잘 체크해서 보시고요. 일진전기 마찬가지. 우선 고점 부근에서 지금 뭐 지수 움직임에 비해서 어, 종목들 흐름은 나쁘지는 않지만 하여튼 또 지금 어느 종목 하나라도 지금 안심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다라는 거 꼭 염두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동운아나텍도 이때 이제 실적 관련한 뉴스로 거래 나오고 이번 주에도 어, 또 중요한 자리 붙여놓기는 하는데 음, 강하게 돌파하는 흐름이 아니라면은 또 조심해야 되고요. 또 이런 사백팔십일 선 있는 칠천 원 이런 중반 넘어서의 이런 가격은 또 조심해야 되는 이런 자리가 될 거고요. 자, 그리고 강원에너지가 지금 이런 삼공육 자리를 좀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긴 했습니다. 오늘 같은 날 지금 십사 퍼센트 넘는, 어, 종가 가격으로 또 윗꼬리도 있는 이런 상황이긴 하지만, 어, 중요한 자리 몸통으로 잘 장악을 했기 때문에, 어, 관심 종목에 두고 좀 체크를 해봐야 되는 움직임이고요. 또 시간외 움직였던 또 시-, 우진비앤지는 오늘 십, 바닥에서 십 퍼센트 상승을 하고 시간외에서 상한가를 갔는데 예, 또 쉽지 않은 자리긴 합니다. 그래서, 어, 또 이제 새롭게 보면서 종목 막 들어가기보다는, 아, 본인 계속 지켜보던 이런 종목들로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브이첨단소재는 저항이고 저항이고 삼공육 돌파하는지 보자라고 했었던 그 종목이었는데, 음, 삼십육 일선 깨지 않고 우선은 오늘도 육 퍼센트 상승으로 자리를 장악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이천백오십 원 이런 자리를 돌파하면서, 음, 상승하는 흐름이 나올지 이 종목도 우선 관심으로 보고 두고 보려고 하고요. 자, 이수앱지스도 이런 칠백이십 선, 아, 이게 또 아침에 치고 갔으면 좋았을 이런 위치인데, 음, 아니면 이런 저항 자리를 위에서 스타트를 하고 아래꼬리 달고 찍고 다시 한번 상승하는지 이런 패턴으로 보셔도 됩니다. 손절을 잡고 이렇게 체크를 해도 되고요. 어, 무조건 또 돌파하겠다라고 싶어서 그런 기대감으로 지금 매수를 하거나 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은 절대 아니라는 거 꼭 명심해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갈 자리 못 가면 밀립니다. 그래서 또 아니면 충분히 또 아래에서도 지지되는지 확인하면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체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화전기는 조금 어 이런 이십일선 이런 부근에서 손들 잡고 한번 좀 보려고 해요. 그래서 요, 요 종목도 지금 지수 대비해서는 크게 자리 이탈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한번 또 올라오면서 이런 또 기술적 반등 이런 자리 한번 좀 체크해 보려고 하는 이런 종목입니다. 그 외에 뭐 케이에스피도 그렇고 뭐 캠시스도 그렇고 다 지금 중요한 자, 자리 이런 자리에 오늘 다 밀려서 음봉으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툭 치면 떨어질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이에요. 그래서 자, 지지를 본다고 해서 이런 자리에서 무조건 들어가기보다는 지금은 이제 아래꼬리 달고 방향 돌려주는 거 좀 확인하는 위치에서 접근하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세동도 이렇게 삼공육 삼십육 일선 자리에서 반등을 한번 기대했었던 종목인데 이 종목도 뭐 별 수 없죠. 지수 이렇게 밀리는데 얘도 이제 한 대, 한 단계 더 내려와서 우선 지지를 보고 있는 이런 타이밍인데 우선 또 거래는 없어요. 거래, 거래가 나오면서 밀리거나 음, 이런 종목은 아니고, 그래서 이런 종목 앞에 거래가 들어오면서 뭐 실적 관련해서 움직였었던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다시 다시 천오백 원 이런 자리 돌파하면서 이런 천육백 원 자리 일 차로 보고 다시 한번 좀 상승하면서 앞선 고점 도전하는 움직임이 나올지, 그게 뭐 바로 내일이라는 게 아니라 우선 관심 종목에 두고 계속 좀 체크하려고 하는 아, 이런 종목이라서 한번 공유해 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저녁 때 또 편히 쉬시고 재충전 잘 하셔야 또 내일 또 맑은 정신으로 냉정하게 종목 보면서 또 매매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방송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